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삼십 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아멘. 오늘 우리는 한 시대의 끝자락에 선 아론의 마지막 여정을 마주합니다. 호르산에 올라 아들은 옷을 입고 아버지는 옷을 벗습니다. 한 사람은 죽고 한 사람은 사명을 이어받습니다. 누구도 이 장면 앞에서 감정 없이 설 수 없습니다. 동시에 이 장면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과 놀라운 은혜가 흐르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십 년이라는 긴 광야 여정을 지나 이제 가나안 땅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여정의 끝자락에서 아론에게 주어진 말씀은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선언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억울하고 허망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백성을 위해 수고했건만 단 한 번의 실수인 므리바에서의 불순종 때문에 땅을 밟지 못한다니요. 하지만 아론은 그 말씀 앞에 침묵합니다. 변명하지 않고 순종합니다. 그렇게 그는 마지막 길마저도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내어놓습니다. 이것이 아론의 마지막이자 가장 깊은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순종은 한순간의 열심이 아닙니다. 끝까지 가는 순종이 참된 순종입니다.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따르지만 시간이 흐르며 감정에 휘둘리고 사람의 말에 흔들립니다. 므리바의 반석 앞에서 모세와 아론이 겪은 실수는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므리바에서의 아론은 모세와 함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방식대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반석에게 명하라고 하셨지만 모세는 감정에 휘둘려 반석을 두 번 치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온전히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아론은 이를 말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명령의 침묵으로 동조함으로써 거룩한 제사장의 자리를 잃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실수로 인해 약속의 땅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아론을 사용하셨고 그의 사명을 엘르아살에게 계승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제사장의 옷을 입히라고 명하십니다. 대제사장의 역할은 한 사람의 업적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다음 세대를 준비하시며 그들의 어깨에 다시 사명의 옷을 입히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고 끝나는 줄 알았던 자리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세대를 일으키십니다. 교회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의 열정과 리더십에만 의존하는 카리스마나 맨파워의 사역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공동체를 통해 믿음을 잇고 사명을 계승하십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교회는 다음 세대에게, 신앙은 반드시 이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론의 죽음을 기억하며 마지막으로 묵상해야 할 진리는 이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고 아론은 산 위에서 죽습니다. 백성은 삼십 일간 애곡합니다. 누구보다 존경받았던 지도자 아론의 죽음은 인간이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 결국은 유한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모세도 곧 죽을 겁니다. 인간은 완전하지 않고 누구도 영원히 남지 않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렇다면 누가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 될 수 있는가? 히브리서는 말합니다. 우리는 하늘을 통과하신 위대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흠이 없으시면서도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아론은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만 참된 위로를 얻고 죽음을 넘어서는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말합니다. 실패 후에도 진정한 순종은 가능하다는 것, 사명은 반드시 다음 세대로 이어져야 한다는 것, 그리고 죽음을 앞두고서야 비로소 우리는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 진짜 복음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쓰시되 우리의 죽음조차도 의미 있게 사용하십니다. 실패한 지도자 아론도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머리 숙이며 순종했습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자리에서 이 순종을 배우고 사명을 이으며 언젠가는 찾아올 죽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계시는 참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으로 인해 우리는 실패 속에서도 소망을 품고 끝에서 비로소 진짜 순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은혜의 여정에 순종함으로 함께 나아가는 발걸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주님의 뜻을 따라야 할 자리에서 제 감정과 판단을 앞세웠던 순간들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기보다 제 안의 분노와 두려움으로 주님의 이름을 가리운 적이 많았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이제는 주님을 도구 삼지 않고 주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참된 순종은 이해가 아니라 신뢰에서 비롯됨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